자, 수산 씨는 그 무인 모텔 갔다가 하잖아요, 수산 씨. 더, 더 있잖아, 더.
아, 야, 이제 좀 짠하다. <laughs>
자, 아, 지난주에 여러 가지 기사가 올라왔었는데 아프니까 사장이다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음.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보통 이제 가입하는 카페인데 논쟁이 하나 올라왔어요.
음.
무인점포입니다. 무인점포인데 이천 원짜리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시켰죠.
음?
음.
그리고 한 시간 반 동안 있다가 나갔다고 합니다.
무인점포에서 에어컨이 나오니까.
네. 아, 근데 여기까지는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본다.
아.
음.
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전동 휠을 한 시간 반 동안 완충을 하고 나갔다고 합니다.
아.
아, 씨.
어 잠깐만 전동 휠?
네.
전동휠 그거 타고 다니는 거.
그 타는 건 있잖아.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도 가끔
아.
음.
타시고.
어.
아 그럼 전기를 쓰고 나간 거구나.
그렇죠.
음.
요즘 여러분 전기 자동차 보급률이 높아져가지고 콘센트 막 꽂으면 안 됩니다.
아. 어.
그 전기 절도예요. 그래서 다 허락받고 돈 내고 써야 되는데 전동 휠을 완충하고 나가면은 이천 원짜리를 시키고 한 시간 반 동안 있는 거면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어. 어. 너무하지.
음.
음.
아, 약간 카공족 비슷한 느낌으로 이제 불만으로 올라왔는데 이제 논쟁이 살짝 붙었던 거예요.
어. 음.
주로 대리기사님이 이동할 때 사용하는 거고 저 정도를 충전하는 것도 뭐라 해야 되는 거냐라고
음.
음.
얘기하시는 분.
음.
음.
또 한편에는 네가 사장이면 그거 진짜 놔두겠느냐.
음.
어.
와서 충전 맛집으로 소문나서 이천 원짜리 시켜놓고 몇 시간 동안 충전만 하고 하면 어떡하냐
그래.
아.
라고 이제 논쟁이 붙었습니다.
음.
어떤 자영업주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킥보드면 뭐뭐 온갖 거 다 충전하고 한다는 거예요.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아예 콘센트를 막아버렸다 라고 이제 논쟁이 살짝 붙은 상태입니다.
음.
음.
아.
한국외식산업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카페입니다. 여덟 개의 테이블을 기준으로 테이크아웃 비율이 이십구 퍼센트인 하루 열두 시간 영업하는 비프랜차이즈 카페의 경우에
네. 음.
음.
사천백 원짜리 커피 한 잔을 구매한 손님이 손익분기점을 넘기지 않으려면
음.
음.
한 시간 사십이 분 내에 나가야 됩니다.
아.
음.
손님이.
네, 사천백 원을 주문했을 경우에
음.
네.
그러니까 그거는 고작 손익 분기점을 넘냐의 문제잖아요.
한 시간 사십이 분. 네.
수익
그쵸.
음.
빼고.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이천 원에 한 시간 반에 완충이면은 손익분기점을 아마 못 넘었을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라고 이제
어.
아.
추정해 볼 수도 있는. 그러니까 워낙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외식산업연구원에 당연히 자영업자들의 의견을 담아서 조사를 해봤겠죠.
그리 음. 음.
최소 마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즘 무인 점포가 되게 많이 늘고 있잖아요.
음.
근데 뭐 확실하지는 않지만 어 아무래도 이제 손님이 많지 않은 곳에 그 최소한의 운영비를
음.
음.
가지고 아마 수익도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음.
음.
그런 분들이 조금이라도 돈을 벌고자 그거를 운영하시는 걸 텐데 그 상황에서 이제 전기세나 이런 것까지 부담이 되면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인제
음.
음.
어쩌다 한 번이면 괜찮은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음.
그치.
네.
어쨌든 그게 타격이 될 테니까.
맞아요.
저도 그게 걱정이.
음.
그 소문이 금방 날 것 같아.
음. 어.
금방 나죠.
아.
기사님들 사이에서 야 여기
네.
거기서 하면
음.
가서 하면
된다.
음.
된다.
아.
무인 점포가 발생을 하면서 자영업자들이 누군가를 고용하지 않고 본인도 출근하지 않으면서 관리가 되는 좋은 측면도 있지만
음 음.
음.
관리가 안 되는 측면도 너무 많다.
그렇네.
자, 수산 씨는 그 무인 모텔 갔다가 황당한 일을 겪으셨다면서요?
<laughs>
결국 원하는 발주 넣는 건 이런 거야. <laughs>
무인모텔인 줄 알고 다 하고 있는데 사장님이 청소하러 들어와가지고.
의도치 않은 threesome이.
아, 사장님이 남성이었나요, 여성이었나요?
만... 아 그래 만들어내잖아 우리 수산이.
결국 원한 건 threesome이야.
어떻게든 만들어냅니다 우리 수산이는.
<laughs> 아, 표정이 약간 온 거 후회하는 것 같은데.
네. 음.
<laughs> 슬슬.
<laughs> 지금 옆에서 보는데
아,
어, 약간
땀이 막 삐질삐질 나고 있어.
아니
<laughs>
<laughs> 표정이 안 좋은데.
방금 납품 안 될 뻔했어요.
<laughs>
<laughs> 사실
무리한 요구가, 무리한 요구가 갑자기 들어왔어.
어.
사실 사장님이 문 연 거에서 납품 끝이었는데 안 터지길래 급하게.
어.
내가 더, 더 있잖아 더 사인 보냈거든.
어.
더, 더 있잖아.
나 근데 한편으로는 마음이 편하다. 원래 이런 납품은 주로 내가 많이 했었거든. <laughs> 부담감이 확 줄어드네.
아,
단골 바꿔야겠어요.
협력업체 협력업체.
어.
어쨌든 이 무인 점포가 이제 아이스크림점, 뭐 코인 노래방, 사진관, 뭐 인형
네. 음. 그래.
음.
뽑기방, 카페 등등 굉장히 많고.
요즘 라면집들도 무인 점포로 운영되는 데 많다 그러더라고요.
어, 진짜 결제하면 자동으로 나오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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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최근에 그거 기사 봤었는데 코인 노래방 무인이잖아요.
음.
근데
네.
어.
거기에 도우미 불러가지고 누가 놀다가 <laughs> 아 진짜로 그래가지고
어떻게 도우미 코인으로 준 거예요? 어떻게 된 거야?
어 몰라요. 그래가지고 신고해서 거기서 술 먹고 막
어떻게 아.
야 근데 코인
노래 부르고
야,
노래방
가더라. <laughs> 진짜로 제가 한번 봤어요 데이트에서.
신박하다.
어.
어, 아 근데 충분히 <laughs> 아니요.
충분히 가능해.
안 가능하네. <laughs>
노래방에서 누군가를 부르는 게 가능하군요.
코인에서
몰라.
야 코인 노래방에 들어 야, 오신 분도 대단하다.
와.
<laughs>
오신 분 대단해.
나 노래방이 노래방이니까.
오빠 노래 한 곡 하게 천 원 좀 넣어봐 이러면서.
야. 이거 봐, 발주 없이 나오네. 아 납품이.
어.
서비스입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아유, 야 원래 납품해 주시는 것도 좋아하는데 서비스까지 주시다니요.
아니 이제 코너 물 한 통 다 먹었지. <laughs> 발주에 대한 부담감이 지금.
쉬어, 쉬어, 수사, 쉬어, 쉬어. 아,
자, 어쨌든 대리기사님이 이제 전동휠이라든지 퀵보드 이런 것들을 충전하지 마라라고 매몰차게 얘기하면 너 나쁜 새끼, 뭐 매몰찬 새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자영업주가 그게 불편하다고 한다면
그럼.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음,
공공 이런 거를 더 많이 만들어 놓으면 안 되나? 뭐 역 앞이나 이런
어.
음.
데다가.
음.
전동휠 충전한 사람 찾아, 찾아가고 잡았더니 육성재 씨 웃기겠다.
아!
그 이해해 줄 것 같아. <laughs>
육성재면 한 번은 용서를 해줘야 돼요. 대신에 그거 한 번 보여줘야 돼, 눈앞에서. <laughs>
아! 그 피피엘 유명하잖아요. 아시죠, 민현 씨도?
네.
몰라요?
아 근데 왜 웃어? 너는?
<laughs> 그냥 웃으니까 웃었어.
그 드라마에서 피피엘 최악의 피피엘.
음.
맞아. 사 차선 도로에서 가운데서.
근데 전동휠 타면은 누구나 연기 잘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거는 솔직히 드라마 제작사에서 너무 무리한 설정을 요구한
그러니까
음.
거지.
어, 육성재 설계한 거예요, 사실 이거는.
예. <laughs> 육성재 씨의 잘못은 일도 없지 저거는.
<laughs> 네, 어쨌든 그런 게 있었고요.
예.
음.
자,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유월 십오일 목요일 구의에 소래포구가 잡혔는데
어?
어.
저희 요즘 한창 이제 바가지 논쟁이
음.
아.
불 붙다 보니까 소래포구 전통 어시장에서 예, 종류도 다양합니다. 호객행위,
음.
음.
섞어 팔기, 물치기, 바가지 등 그동안 시장에서 일어났었던 일들의 이런 잘못을 자정하자, 다시 하지 말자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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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지의 이제 악습 철결 선언을 했는데 사람들이 댓글에 이거 작년에도 했었고 십 년 전에도 했었다.
음.
그래.
아.
아.
그, 어.
매번 했다. 소래포구 다시는 안 간다.
아.
이 악플이 더 올랐습니다.
그 상인분들이 나와가지고 무릎 꿇고 사죄드린다고 여러 번 했어.
아이고.
네.
어.
어.
최근에 있었던 거가 이제 시발점이 됐는데 꽃게 바꿔치기를 당했다.
<gasps>
어떻게 바꿔치기를 해?
그 이제 꽃게를 보여주고 이거 되게 싱싱한 거,
예.
아 이거 찐다.
팔딱팔딱 뛰는 거 드시죠? 아니 이제 드시죠라고 했는데 살아있는 거
어.
음.
어.
어.
음.
가져가세요 하고 봉지에 <laughs> 넘어 담아서 가져와서 집에서 이제 봉지를 열어보니까
어. 어.
숭어 아 아.
다리가 몇 개 없는 거야.
아.
내가 봤던 게 아닌 거지.
아.
아.
그래서 봉지 담는 척하고 그 봉지를 밑에 내리고 다른 봉지를
어?
어머.
끌어올렸거나.
와, 이은결이네 거기.
아.
<laughs> 그거는 속아도 그냥 할 말이 없을 것 같은데.
아, magician, illusionist잖아요
어.
<laughs>
그러면은.
이게 눈을 현혹시키니까 앞에서 막 이렇게 하면서 한 손으로 이렇게. 어.
<laughs> 그러니까
어.
마술사 집단이네 거기.
어.
여기에 빡쳐서 이제 이제 신고를 또 했더니 이제 전통시장의 사람들이 이제 다시는 이런 거 없겠다라고
아.
음.
해서 이제 글이 올라왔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음.
어.
근절 선언이 읽고 나서 조선일보 기자가 찾아갑니다.
음.
네.
사과를 하고 난 후에 소래포구 시장은 바뀌었을까요?
음.
깨를 사러 갑니다. 그래서 게를 사러 갔어요.
어.
음.
꽃게를 똑같이 사러 갔는데 음. <laughs> 조선일보 기자가 산 게 집에 가서 열었거든요.
어.
다리가 또 없어요.
아 진짜?
아 너무 심하다.
아 요즘도?
설계, 설계 이건 진짜.
<laughs>
어.
와.
아, 이거는 나는 솔직히 말해서 소래포구에서 양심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보는데
아.
음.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
이거는 그 업체 명을 저는 밝혀야 된다고 봅니다.
그 정직하게 장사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야 분명.
있을 거예요 분명히.
어. 나도 소래포구 항상 가는 단골집이 있거든.
음. 음음음음음.
거기는 나는 한 번도 그렇게 좀 불쾌한 경험을 한 적이 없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 그 집만 가요 저는.
음. 음.
조선일보 기자가 이제 구매한 게 다섯 마리인데 어, 상자를 푸니까 다섯 마리 중 네 마리가 집게 다리가 하나씩밖에 없었다고.
음.
아니 아 이건 너무 심하다.
<laughs> 네, 네 마리가 이러고만 한쪽 손만 들고 있는 거예요 계속.
어.
와.
아 이거 진짜 화난다.
야.
왜 왜냐면 이것 때문에 또 다시 돌아갈 수도 없는
어.
그러니까.
거고.
그렇죠. 돌아가면서 하는 시간도 빡치는데 이게 빠졌다라고 어떻게 또 증명을 할
그치.
어.
것이냐에 논쟁이 붙으면 그게 또 짜증나는 거지.
아.
음.
그래서 그 자리에서 확인을 하고 와야 되는 것이 소비자 해야 되는 것인가.
음.
그냥 안 속이면 그럴 일이 없잖아요, 애초에.
음.
그러니까.
모르지 뭐. 근데 조선일보 기자가 또 장난질 했을지. <laughs> 뒷주머니
<laughs> 아, 소, 소래포구 조심하고.
자기가 다리를 <laughs>
뒷주, 뒷주머니에서 개 다리 나올지 모르지 뭐.
거기도 마술사네. <laughs>
어.
아, 자, 자강두천이네 그러면은.
어. 어. 서로가 서로를 속, 속고 속이는 세상.
어.
와.
네.
네, 어쨌든 이게 굉장히 큰 문제가 돼서 인천 소래포구가 이천십이 년만 하더라도 연간 이제 방문객이 팔백사십오만 명.
네. 음.
근데 꾸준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음. 네.
바가지 상술이 워낙 심해져가지고
음.
네.
특히 또 이제 저울치기 요즘엔 거의 없는데
음.
저울치기가 뭐예요?
그 바구니 같은데 게를 담아서 이제 바구니
어.
음.
그람수를 보여주고 게 그람수가 어떤지를 빼면 되잖아요.
네. 예.
어.
근데 바구니를 안에 밑에 막아놔서 물이 안 빠지게 하는 거지.
어.
어.
아, 더 무겁게.
물 무게가 추가되는 거지.
어.
물이 이백 그램이 더 들어가게 한다든지.
음.
아.
야.
그래서 이런 저울치기나 물치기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네.
아.
그래서 보면은 꼭 바구니가 밑에 구멍이 뚫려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확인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저울의 눈금이 바구니를 올렸을 때 영 그램이 돼야 돼요.
아.
음.
네.
밑에 마이너스 몇 그램을 해놔야 되는 거지.
음.
그런 것들을 근데 일일이 다 확인하고 한다는 것 자체가 그냥 양심적으로 팔아야 되는 것이 정상적인데
음.
그래.
그니까.
소비자가 그 앞에서 이제 맨눈으로 감시하고 있는 것이 옳은 것이냐.
어.
어, 짜증나는 거죠, 이거는.
그리고 막 산 거 다 그 자리에서 다 꺼내 보고 이러면 서로 얼마나 기분
네.
맞아.
나빠요.
맞아.
음.
그러니까
사장님 앞에서 "잠시 확인 좀 해 볼게요."
어.
이게 제일 민망하잖아.
음.
민망하지.
잘 안 돼 그렇게. 이게 너무
어.
거, 예,
까탈스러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거의 못해요. 그리고 게 같은 경우는 이제 집게발이 만약 살아있다는 가정하에 박스에 담아놓잖아요.
어.
그러면 비닐을 뜯으니까.
아.
어.
그럼 이제 박스를 <laughs> 열고 비닐을 열어서 이걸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어.
음.
쉽지 않지. 그 눈앞에서 그렇게
맞아.
어.
하기에는.
네.
아유.
남자들은 그렇거든. 뭐 좀 이상해도
음.
그냥 막
그냥 먹어 병신아.
아, 맞아,
아.
뭐 이렇게 하고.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뭐, 야, 나 이거 잘못 나왔는데 뭐 카페라테 시켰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가 잘못 시켰겠지 병신아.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막 이러거든. 그냥 처먹어 병신아.
그러면 보통 이제 친하면 친할수록 더 약 올립니다.
존나 시끄러. 어. 어.
니 같은 거 사왔네.
어.
그냥 처먹어 라고 얘기를 하거나 네가 실수했겠지라고 얘기하겠죠.
어, 막 처먹어. 네가 어, 존나 까탈스럽게 구네 병신 새끼가 막 이러거든.
그 무슨 되게
맞아.
어.
유명한 유튜브 쇼츠도 있어요. 그래
네.
어.
가지고 막 이제 이제 과장돼 가지고 막 소개팅을 친구가 해 준다?
<laughs> 어.
나갔는데 남자가 나왔어. 난 그냥 해. <laughs>
아, 맞아, 맞아. 그 사람도 시간 빼서 왔을 거 아니야. 그냥 해.
"둘이 뭐라도 먹어." 막 이러면서.
<laughs> 남자들은 그러고 여자친구가 있으면 여자친구가 그런 거 따박따박 하거든.
아, 너무. 아, 맞아요. 여자들이 그런 건 다 클레임 걸러
어,
그죠.
가거든요.
남자들은 <laughs>
어.
남자들은 은근 환불도 못해요. 필요 없는 거 사는데 환불 못해요.
어,
그래서
그래.
음, 어, 네,
이상한 굴소스 같은 거 편의점 가면 안 뜯고 그냥 그대로 가져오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 맞아.
전민기 씨는 자기가 산 거 저한테 환불해달라고 해요.
아파, 어, 어,
<laughs> 옷을 사서 뭘 잘못됐으면 가서 환불하면 되잖아요.
어.
네.
음,
이거를 못한다고.
어머.
그럼 내가 해줄게. 가자. 그래서 쇼핑몰 가요.
음,
가서 제가 환불해요. 그러면은 어디로 사라져 있어. 저기 밖에 가가지고 몰래 이렇게 기웃기웃하면서 환불했어?
어,
아.
고마워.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
음.
진짜.
남성분들은 확실히 좀 그런 게 불편한가 봐요.
어.
음.
어. 여러 번 얘기했는데 창석 씨랑 하다 아침 방송에서 헤어해 주시는 분이 맨날 두피를 지지는 거야.
네. 아.
근데 <laughs> 너무 뜨거운데 참다 참다 어 씨발 좆되겠다 연기 나겠다 싶을 때 때 그래서 말을 계속 못 하고 있었어. 그렇게 한 삼 개월을 보냈다.
음.
네. 너무 괴로워가지고 창석이한테 아 창석아 나 아침에 헤어할 때마다 진짜 미치겠어 나 너무 뜨거우니까 형도 그래요? <laughs>
나도 말 못하거든.
아 진짜?
그래서 프로그램 폐지될 때까지 얘기를 못했습니다. 초반에 나는 아침에 텃세
진짜?
어.
부리는 줄 알았어. 심지어 일부러 그런 줄 알았어.
아, 일부러.
근데 그분의 습관인 것 같아.
어. 어.
그래서 두피에 닿을 쯤에 때 이렇게.
아 어머.
어.
어.
아.
어쨌든 근절 자정대를 열었으나 쉽지 않았다.
음.
확인해드리면 이천십삼 년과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어, 네 번에 걸쳐서 했으나 <laughs> 자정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
어. 어.
아, 아 이런 데 가서 그 기싸움 해야 되는 거 자체가 너무 피곤한 것 같아.
어. 음.
그렇죠.
그냥 딱 그냥 정가면은 딱 돈 주고 사 먹으면 되는데 뭐만 딱 얼마여서 얘기하면 표정으로 막 어,
음. 음. 좀 싸게 해 주세요.
음. 어.
에이.
<laughs>
양심적으로 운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
그럼요.
그렇지 않은 몇몇 분들 때문에 전체가
음.
어.
많이 손해보는.
그러니까 자꾸 이런 일 발생하면 저는 그래서 잘 안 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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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이렇게 안 가는 사람이 많아지면 다 손해잖아.
그건 전체적으로 손해죠.
맞아.
연인 사이에도 사기치잖아요.
어떡해요? 아.
뭐 콘돔 착용했을 경우 끝났는데도 안 끝난 척 하잖아요, 수산 씨. 네? 수산 씨.
또 발주 들어갑니다.
수산 씨 있잖아요.
아, 야, 이제 좀 짠하다.
어.
<laughs>
<laughs>
<laughs> 그럼 좀 도와주세요.
그런 식으로 두
그럼 그건 싫어. <laughs> 그건 싫어.
<laughs>
<laughs> 어디 알아서 잘해봐라.
그런 식으로 두 번까지도 해봤죠.
<laughs>
못할 거 있습니까?
젊은데, 아 젊은데 체력이 있는데.
그럼요. 그럼요. 그 제가 위에서 하면서 급하게 야동 틀어서 빨리 세우고.
<laughs>
Why not?
너가 자꾸 이렇게 해주니까 내가 자꾸 발주 넣잖아. 네 잘못도 있어.
아, 기껏 발주해줬더니 <laughs> 지금
응. 어. 야, 네가 나쁜 거 몇 번 해줘봐. 그럼 나도.
자꾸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좋은 거 하나씩 쓱 끼워서 <laughs> 납품 들어갑니다.
수율 낮은 거 수율
어.
<laughs> 신라신가스.
낮은 거 납품하는 거지 이제.
어.
일단 좀 넣어봐 그렇게. <laughs>
아, 착해가지고 또 근데 에이급으로만 보낸단 말이야.
어.
아, 양심적이야, 양심적.
나쁨. 어. 쉬어 이제 수사 쉬어. 쉬어. 아 그때 웃음 한 스푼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웃음 웃음 한
정보 있었으니까 마지막 마무리.
어.
스푼씩.
응, 웃음 한, 한 스푼.
그리고 콘돔 끼고 <laughs> 싸도 압니다, 여성분들.
몰라.
알죠?
어떻게 알아?
알아요.
몰라.
알던데.
아, 알아요. 뜨,
그래서
몰라.
에이,
알아요.
에이, 콘돔 끼면 몰라.
아이,
에이,
알아.
알아요.
뜨거운데
거의 다 알아.
알아.
알죠.
알아?
거의 다 알아.
괜히 조금 오래 가는 척하고 왔다 갔다 해도 걸려요. 빼라고 그냥. <laughs>
많이 경험해봤나 보다.
<laughs> 맞아.
조금 일찍 끝나는 날은 나도 조금 미안하고 나도 아니라고 믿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러면 여자친구가 얘기하거든요. 괜히 흘러서 좆되지 말고
응. 어.
맞아, 맞아.
빼라고, 짱나게 하지 말고.
그래.
오.
알아.
그러니까.
왜냐면 뭉툭하게 뭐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아까 뭐
앞부분이.
어.
저울치기라니 이게 이제 전문용어로 헛조치기라고.
발기 상태가 유지가 돼도 앞에 뭐가 왔다 갔다 해요.
어.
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그 온도 때문에 아는 것
아.
그치,
같아요.
아,
온도 차이 때문에.
뜨거우니까.
온도.
음.
어. 어 민현 씨는 전혀 금시초문?
저는 잘 안 끼니까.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몰라요, 그래서 그거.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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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여기는 무조건 직접적으로 알 수밖에 없는
음, 음.
어.
제트 엔진이죠.
아, 좋네요.
네.
나쁜 파티가 벌어졌습니다.
<laughs>
아, 물류창고가 됐어요.
아, 예.
야, 물류창고가 됐습니다.
아.
저 재료 많아서.
아,
예.
아.
아, 여기 지금 수지 분당 넘어가는 그, 어, 아.
예. 멘트 수율은 굉장히 높았습니다. 예.
<laughs>
<laughs>